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Nuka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볼 게임은 언더테일 팬게임. 예전에 만들어졌는데 어, 제가 그냥 찾다 보니까 지금 찾았어요. <laughs> 보니까 제가 육 달 전에, 여섯 달 전에 이제 뭐 다운했던 게임인데 아직도 안 했네요. 노리스고어라는 이제 팬게임인데요. 어, 사실 이 게임의 배경을 모르겠어요. 아마 에이유일 것 같긴 한데, 어, 만약에 에이유라면 정 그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 뭐지? 스페이스 테일인가? 막 우주에서 난리 나고 있는 언더테일이 이제 우주까지 가버리는 아, 그런 에이유가 아닐까 싶은데 So, you're finally here. 아닐지도 모르죠. 아닐지도 모르는데 레벨 이십이니까 이게 이제 몰살 후에 어떻게 보면 진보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아, 보스인데요. 자라, 네 속의 악마는 아 인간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그 이름을 부르면 오는, 너의 이름을 부르면 네가 오지. 뭐 악마야 뭐 그런 거예요. 내가 악마래. 네가 세계를 부수기 전에 너는 나를 이겨야 한다. 모든 dimension의 guardian. <laughs> Guardian의 dimension. 뭐야 이 중이병은. 음, 온도를 뭐 특정하자. 우주니까. 노리스고어. 뭐야 이거? 브레이크? Heal? Search? Search? 오! 어? 아, 이런 거야? 오, 데미지! 데... 야, 근데 이거 어느, 아, 양쪽에서 오는구나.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나를 쳐다본다. 체크할까요? 공격 오백? 수비력은 invincible. 아, 약점을 찾아라. 얍! 아이씨. 뭐, 뭐야 이거? 아, 계속 움직여야 된다는 거야? 아, 근데 잠깐, 이거 방향을 틀면 멈추는 걸로 판정됐기 때문에 어... 음. 상... 오케이, 오케이. 까짓거. 노리스고 안에 강인한 힘이 느껴진다. 아, 잠깐, 이거 뭐지? 브레이크. 아, 더 좋은 무기를 찾아라. 넌 나를, 넌 네 운명에 피할 수 없다. 뭐야 이건 또. 이런 것도 이제 피하기 쉽죠. 어, 아, 아닌 것 같아. 흐아! 피했어! 자! 피했어! 자! 이렇게. 자! 아, 존나 쉽다. 아, 그럼 뭐야? 잠깐, 아이템 뭐 있어? 테스트 도구. 그러면 서치를 하면서 계속 뭔가 찾아야겠네요. 서치. 공격은 안 먹히는 것 같은데 해볼까? 안 먹, 안 먹힐걸? 아, 오, 뭔가 뭐, 뭐야? The World 뭐 그런 거야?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뭐야. 심지어 멈추는 게 있으면 뭐 멈추고, 아이씨, 멈추고, 자, 이걸 멈추고. 어, 오케이 오케이. 뭔가 알 것 같아. 힐은 얼마나 힐하지? 약이 없다. 약이 없어! 잠깐, 여기 있으면 안 되겠지? 그, 그, 대충 감각으로 피하라! 피하라, 누커! 됐어. 아, 서치. 오케이, 에이드 키트. 감각으로 공기의 흐름을 느끼고! 여기도 안전해. 여기도 안전해. 여기는 안전하지 않아! 음. 강하군. 그럼 일단은 공략을 해주지. 잠깐. 도망가기. 아. 헤헤. 하긴 도망갈 수 있게 우주인데 뭐 어디 도망가겠어. 아이씨, 이거 살짝 못 피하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니 근데 이게 delay가 있으니까 피할 수는 있겠구나. 일단은 서치로부터 해야겠죠? 서치. 자, 움직이면서 어, 멈추고 움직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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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고. 이거 방향키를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거지 이거? 아, 반대로 해도 되지만 일단 방향키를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된다. 어, 그런 거예요. 한 번 더 서치. 카타나. 어, 대체 왜 우, 우주인, 우주인? 아닌데? 어? 어? 하, 한국어로 뭐지? Astronaut, astronaut이 한국어로 뭐죠? 우주 비행 사람? 우주 사람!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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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흠. 알았어. 일단은 너를 계속 서치하면 된다는 거지. 자, 네 몸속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오, 약이 있군요. 자, 공기의 흐름을 느끼면서 대충 감각으로 맞아요. 아이씨, 음, 음. 아, 어우, 빡치는데. 힐하면, 이야, 칠십 에이치피 주는구나. 꽤 주네. 오, 약이 일곱 개 남았대. 자, 일단은 아마 이번 런은 실패로 끝날 것 같은데 대충 이제 이 공격들을 보면서 패턴을 익히면서 어떻게 피하는지 연습할 필요가 있는데 이거 뭔가 잘못됐어! 서치, 카타나. 자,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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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겠다. 어, 그럼 이제 해볼까? 카타나로 공격! 오, 리, 배리어가 약해졌다!
음. 리세트의 힘은 모두를 파괴할 수 있는 능력이며 모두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지. 뭐 그런 건데 이거 망했다. 이게 아, 이렇게 너무 많으니까 하, 타이밍을 뭔가 잡아야 할 것 같은데. 어, 졸려. 서치. 이거는 어 이거 이것도 맞으면 맞는구나. 씨. 그만 쏴! 미친놈아. 미친. 장난해? 자, 이거는 잠깐. 어! 살았어. 헤. 힐해주고. 아, 또야. 이거 리믹스 나름 괜찮은데? 아, 집중해, 집중! 와, 미치겠네 또. 어떻게 하지 않았은가? 쉬워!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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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 너무, 너무, 아, 너무 <laughs> 많은 게 일어나. 브레이크다! 너무 많은 게 이것저것 일어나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뭐, 아, Oh my God. 야, 그래도 그 후로 넘어가고 싶은데. 그 후가 일단 서치. 멈추고. 어, 뭐야. 멈추고. 아, 뭐하니. 멈추고. 아, 뭐하니! 하이, 하이, 하이. 됐어. 서치. 카타나. 이거 다른 거구나. 이거는 나름 쉽죠. 이거는 이제 그냥 진짜 컨트롤 하면 되니까. 패턴 같은 거 그냥 카타나 쓰니까 브레이커! 아, 최악이다 이건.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어! 힐. 자, 이제 배리어를 힐을 쓰니까 힐을 쓰니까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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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공격하면 되나? 하! 아니야! 아니었어!
망했다. 망했다. 그거 아니면 브레이크를 또 해야 되나 보죠? 계속 그 배리어가 깨질 때까지 약해지는 것으로 데미지 안 들어가니까. 그러네. 음. 아, 그래도 다음 패턴 같은 보고 싶은디? 서치! 훗! 훗! 멈추고! 아. 훗! 멈추고! 씨. 허, 에, 아, 에, 하, 에, 아. 오케이, 카타나. 이거는 어쩌라는 건지 모르. 일단 이거는 누가 봐도 데미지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 어떻게 피해? 이, 이걸 어떻게 해? 화나네? 그건 좀 심했다. 아니, 그, 그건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날 따라오면서 쏘는 거니까 위에서 아래로 쭉 이렇게 가는 건가? 그렇다고 뭔가 뭐 달라질 것 같진 않은데 뭐 해보자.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형식. 어, 뭐니? 어. 멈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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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고 움직이고. 잠깐, 여기 뒤에 있으면 안 맞는 거 아니야? <laughs> 생각해보니까 저, 저 오른쪽에 있으면 안 맞는 거 아닌가? 아니면 내 쪽으로 향해서 쏘나? 모르겠다. 핫? 핫? 아. 아씨, 멈췄잖아, 씨. 아니! 됐어. 브레이크. 됐어. 이거는 솔직히 어려워. 아씨. 하! 뭐, 멈췄잖아! 싸우자. 붙자. 현피 뜨자. 내가 지겠지만 현피 뜨자. 아씨, 방. 막판이다. 아, 힘들어. 날 죽여. 훗. 빙의랄까? 차라빙이? <laughs> 나의 앞길을 막으실 자는 없다. 너도 안 돼. 너도 잽이 안 돼. 가디언? 아. 아. 아니. 여러분이 계세요. 다운은 추가 설명해 드릴게요.